2020년 12월 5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9장 1절에서 14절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역사 격변기를 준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메대 사람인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왕이 돼 바벨론을 다스린 첫 해였습니다. 곧 그가 다스린 지 1년 되던 해에 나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보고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연수를 정해 말씀하셨음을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이 무너진 지 70년 만에 돌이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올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린 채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기도하고 고백하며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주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죄를 지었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악하게 행동했고 주의 법과 명령을 어기고 거역했습니다. 또 우리가 주의 종 예언자들이 우리 민족의 여러 왕과 귀족들과 조상들과 온 백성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말씀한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주여, 의로움은 주께 있으며 우리에게는 오늘날처럼 부끄러움이 있을 뿐입니다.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과 각 나라로 쫓겨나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는 사람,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부끄러움을 당할 뿐입니다. 그들은 주를 거역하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주께서 각 나라로 쫓아내셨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부끄러움과 욕을 당하고 우리 왕들과 귀족들과 조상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지만 우리는 주께 반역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주의 목소리 듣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습니다. 우리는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주께서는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셨습니다. 우리와 우리 지도자들을 벌하셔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증명하셨습니다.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과 같은 일은 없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그대로 우리에게 이 모든 재앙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에서 돌이켜서 주의 진리를 알기 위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은총을 내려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 재앙을 준비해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의롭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12월 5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역사 격변기를 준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간구하는 다니엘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벨사살 왕의 죽음과 함께 바빌론 왕국이 멸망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대 제국이 무너지고 메대와 바사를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질서가 재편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성경은 이러한 대격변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한 나라 안에서 대통령만 바뀌어도 주가가 요동치고 환율이 등락하며 한동안 사회적 불안과 희망이 뒤섞인 혼란을 겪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상황처럼 세계 질서를 주도하던 패권의 변화는 그 여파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한 공동체와 개인의 운명 또한 가늠할 수 없는 거대한 소용돌이 안으로 던져지고 말 것입니다. 요즘 첫아이와 함께 대학 입학 전형에 필요한 에세이를 준비하면서 그간의 아이가 겪었던 미국 생활의 적응 과정을 듣게 되었습니다. 영어로 하는 첫 발표 시간, 같은 반 아이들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백지가 되었던 경험, 점심시간이면 급하게 도시락을 해치우고 혼자 도서관에서 보냈던 시절, 아, 너도 참 많이 힘들었구나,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삶의 터전과 삶의 환경만 바뀌어도 힘겨움이 있는데 전 세계의 질서가 바뀐다면 어떨까요? 예측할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메대 사람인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왕이 돼 바벨론을 다스린 첫 해였습니다. 곧 그가 다스린 지 1년 되던 해에 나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보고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연수를 정해 말씀하셨음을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이 무너진 지 70년 만에 돌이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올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린 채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리오 왕 통치 원년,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 혼란한 시기에 다니엘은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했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현 역사의 의미를 해석하고 되새겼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유다와 예루살렘 회복에 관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말씀합니다. 그때가 이르렀다는 것이죠. 메대와 바사라는 신흥 제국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함으로 이에 어떤 무리는 절망할 것이고 또한 어떤 무리들은 열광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는 여호와의 회복의 날이 가까워왔음을 의미합니다.
세상 역사의 흥망성쇠에 울고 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시간 앞에서 다니엘은 금식하며 재 가운데 기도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것이야말로 역사 격변기를 살아가는 신앙인의 자세임을 강조합니다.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돌아볼 때 격변의 시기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일제강점기일 것입니다. 같은 시기 한국 교회사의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나는데요. 그것은 바로 1907년 평양대부흥입니다. 1903년 원산에서 일어났던 부흥운동이 점점 무르익어가면서 마침내 평양에서 폭발한 것이죠. 기독교 역사학자 알리스 맥그라스는 자신의 책에서 초대교회 오순절 사건에 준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였다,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양 대부흥이 있었던 1907년은 당시 대한제국의 열강에 의해서 완전히 주권을 상실한 해입니다. 그 비통함과 절통함이 있었던 것이죠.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인해서 고종 황제는 강제로 퇴위되고 일본과 불평등 정미조약의 체결로 군대마저 강제로 해산되는 쓰라림을 경험한 때입니다. 이러한 죄와 상처와 아픔을 무릅쓰고 당시 한국교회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기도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 땅에 소망을 둘 수 없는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토하며 기도한 것이죠. 여기에 성령의 불이 떨어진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의 금식과 기도는 이런 의미입니다. 거대한 제국의 흥망성쇠 속에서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너무나 미약한 포로민의 그 회한과 아픔과 비통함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이죠. 주여 언제입니까? 주여 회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만을 붙들고 다른 아무것도 아닌 하늘을 우러르며 오직 하나님께만, 주께만 소망을 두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세상 역사를 뚫고 나가는 능력이 부어지는 것이죠. 다니엘서가 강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제국들은 한순간에 일어났다 허물어지고 수많은 제왕들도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지만 다니엘만은 기도의 사람으로 역사의 중요한 순간마다 등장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릴 때에도, 벨사살 왕의 시대에도, 그리고 다리오 왕이 통치할 때에도 여전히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기도해야 합니까? 스가랴의 고백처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기도해야죠. 그러니 하나님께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기도하고 고백하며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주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죄를 지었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악하게 행동했고 주의 법과 명령을 어기고 거역했습니다. 또 우리가 주의 종 예언자들이 우리 민족의 여러 왕과 귀족들과 조상들과 온 백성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말씀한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주여, 의로움은 주께 있으며 우리에게는 오늘날처럼 부끄러움이 있을 뿐입니다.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과 각 나라로 쫓겨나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는 사람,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부끄러움을 당할 뿐입니다. 그들은 주를 거역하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주께서 각 나라로 쫓아내셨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부끄러움과 욕을 당하고 우리 왕들과 귀족들과 조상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지만 우리는 주께 반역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주의 목소리 듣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습니다. 우리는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주께서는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셨습니다. 우리와 우리 지도자들을 벌하셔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증명하셨습니다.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과 같은 일은 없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그대로 우리에게 이 모든 재앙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에서 돌이켜서 주의 진리를 알기 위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은총을 내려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 재앙을 준비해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의롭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4절부터 다니엘이 기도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한 다니엘의 참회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유다 백성들을 가리켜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다, 그렇게 자백합니다. 이는 지금의 모든 결과가 전적으로 유다 백성의 범죄로 말미암은 것이며 스스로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발견할 수 없다는 철저한 자기 직면의 고백인 것이죠. 그렇다면 수치 가운데 던져진 유다 백성들을 향한 참된 소망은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다니엘은 유다 백성들의 죄악과 허물에 대한 거듭된 고백 속에서도 계속해서 되새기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와 용서입니다. 이것이 범죄한 유다가 소생할 수 있는 진정한 희망이며 소망의 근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의 전적인 무능과 무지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더 이상 스스로에게 희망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으며 그분의 구원과 도움만을 갈망하는 것이죠. 이를 키르케고르는 무한한 자기 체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전적인 자기 체념 속에서 마침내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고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제랄드 시처는 일순간의 사고로 사랑하는 딸과 아내와 그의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그 큰 충격과 슬픔 속에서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이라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싶은 열망도 생기지 않았고 기도할 수도 없었으며 아무 말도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영적 고갈 가운데 있었노라 이야기합니다. 다만 자신이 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는 하나님께서 그저 나를 사랑하시도록 내어버려 두는 것이 전부였다 고백합니다. 이처럼 전적인 자기 체념 가운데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과 긍휼, 그것이 우리를 붙들고 새롭게 하며 살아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시처가 말하는 그저 나를 사랑하시도록 내어버려 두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웬은 이를 공중곡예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그의 독특한 취미 가운데 하나가 공중곡예를 즐겨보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것에 심취했던지 한 번은 공중곡예단과 함께 일주일 동안 순회 공연까지 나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한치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공중곡예의 그 비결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날아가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잡아주는 사람이 모든 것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화려한 제비를 돌며 날아가는 사람이 공중곡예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지만 공중곡예의 관건은 잡아주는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날아가는 사람은 잡아주는 사람을 믿고 팔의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그저 자신의 팔을 앞으로 쭉 뻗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잡아주는 사람이 다 알아서 한다는 것입니다. 날아가는 사람은 잡아주는 사람을 믿고 팔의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그저 자신의 팔을 앞으로 쭉 뻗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잡아주는 사람이 다 알아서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날아가는 사람이 불안한 마음에 팔에 힘을 준다든지 뭔가를 잡으려 하다가는 팔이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기막힌 영적 원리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온몸에 힘을 빼고 그저 하나님께 우리의 전 존재를 맡기듯 우리의 몸을 주님께 던질 뿐입니다. 그러면 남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다른 뭔가를 잡으려고 또 붙들려고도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온전히 맡길 때 멋진 공중공해와 같은 신앙생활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를 사랑하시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도 우리의 능으로도 되지 않는 그 인생의 무게 앞에서 온전히 우리의 삶의 힘을 빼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그 사랑하심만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하루 한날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정말 주님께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